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반추란 낱말 한번 살펴볼까요? 반추, 우리가 반추한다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네, 반추, 학교 다닐 때 이제 배운 낱말이다. 그리고 반추하는 동물이 또 반추동물이다, 이렇게 되죠. 글자를 보면 반은 되돌린다는 뜻이에요. 되돌린다. 추는 이제 꼴이다. 꼴. 네, 짐승들이 먹는 꼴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죠. 되돌릴 반은 기슭음의 똥우자다. 그렇죠? 똥우는 손을 얘기하죠. 기슭은 산기슭을 얘기한다. 그래서 절벽을 오른다. 절벽을 이제 오르는데 손을 잡고 오르면 몸이 뒤로 어, 젖혀진다. 그래서 되돌린다. 이 설명이 꼭 맞는 하나의 설명은 아니고 여러 설명 중에 이해하기 쉽다 하고 제가 생각해서 가져온 설명이에요. 그래서 되돌린다. 이는 되돌릴 반이다. 꼴은 이제 꼴추는 옛날 모양이 이렇습니다. 여기 보면 이것은 손을 뜻하죠. 이것 다 손을 뜻한다. 손 사이에 뭐가 있느냐면 풀이 있다. 풀초자. 그렇죠. 풀초자가 두 개다. 하나하나를 보면 싹이 난다는 뜻이에요. 쌍날추예요. 물론 모양이 이제 사실 이렇게 바뀌죠. 이것이 이제 쌍날추다. 이것이 두 개 있으면 풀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꼴이란 것은 사람이 풀을 베어서 마소에게 먹이기 위한 꼴로 주기 위해서 풀을 베어서 손에 잡고 있는 모양이다. 글자 모양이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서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글자는 상당히 보기 힘든 글자다. 자, 그러면 이제 반추란 것은 꼴을 되돌린다. 한번 먹은 꼴을 다시 되돌려서 씹어서 소화를 시키는 것을 반추라고 한다. 이렇게 되죠. 국어사전을 보니 소나 사슴, 양, 염소 따위가 한번 삼킨 음식을, 꼴이죠. 꼴을 윗속에 저장하였다가 다시 토해낸 뒤에 다시 씹는 것, 그것을 반추라고 한다. 그렇죠? 소나 염소처럼 소화가 힘든 섬유소, 그렇죠? 꼴이란 것은 주로 마른 풀 같은 것, 그런 것이 많다. 그래서 소화하기 힘든 섬유소가 많은 식물을 먹는 어, 포유류에서 어, 볼 수 있다. 이것이 반추다. 예문을 보니 소는 잠시 반추를 멈추고 나를 응시하고 있다. 이것을 우리말로 이제 되새김, 새김질 이렇게 얘기한다. 이것이 이제 조금 의미를 좀 바꾸어서 지나간 일을 되풀이하여 기억하고 음미하는 것을, 옛날 것을 다시 가져와서 생각하는 것을 이제 이렇게 소나 막 이런 동물들이 한번 먹은 것을 다시 씹는 막 그런 과정에 비유한 것을 반추한다, 이렇게 되죠. 이제는 그 시절의 영광에 대한 반추에서 벗어날 때가 되었다. 이런 예문이 있었습니다. 반추하는 동물이 이제 반추동물이다. 그렇죠? 네.
소화하는 형태상 반추하는 특성을 가진 동물이다. 이것은 보통 네 개의 방으로 되어 있다. 아, 이게 이제 위가, 위가 네 개로 되어 있다. 그래서 그런 위를 반추위라고 한다. 아, 기린, 사슴, 소, 양, 낙타 따위의 초식 동물이 이에 해당한다. 일단 꼴을 먹으면 제일 번, 이 번 위에서 대략 이렇게 잘라서 어, 이렇게 좀 소화를 하다가 다시 어, 씹어서 넘기면 삼 번, 사 번 위에서 이제 위액이 섞여서 다시 소화한다. 그렇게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반추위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 동물이 반추동물이다. 이때 추자가 꼴이다, 꼴추다 이렇게 되죠. 자, 글자를 잠깐 볼까요? 이 반은 되돌린다, 돌이킨다, 돌아온다, 반대한다 이런 뜻이 있다. 반대, 그렇죠? 반감, 반감을 산다. 반동이야, 반동, 반대로 움직인다. 반론한다, 반문한다, 반복한다, 다시 되풀이하는 것이다. 반사한다, 되비치는 것이다. 그렇죠? 반성한다, 다시 돌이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반성이다. 반칙이다. 네. 규칙에 반하는 것이다. 상반이다. 서로 상, 서로 반대된다. 적반하장, 적이, 도둑놈이 오히려 반대로, 그렇죠? 어, 매를 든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반자에다가 책받침을 붙이면 다시 돌아올 반, 돌이킬 반이다. 네. 뭔가 어, 책받침을 붙이면 좀 운동하는 느낌이 보입니다. 그렇죠? 움직이는 느낌, 그렇죠? 반납한다, 반납한다. 도서를 반납한다. 다시 되돌려서 주는 것을 반납을 한다. 반려한다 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반송한다. 네, 다시 어, 보내는 것을 반송이란다. 반품이다. 마찬가지죠. 반환한다. 환도 이제 돌린다. 그런 얘기죠. 반환, 반환한다. 우리가 마라톤에 보면 반환점이 있습니다. 그죠? 마라톤의 반환점. 근데 여기서 마라톤의 반환점이라는 것이 이것이 반을 뜻하는 반이 아니다. 이것은 이제 절반을 뜻하죠. 보통 마라톤 보면 출발해서 어느 곳에서 다시 되돌아온다. 그것이 어 여기서 출발한다. 그리고 어디 중간 기착에서 다시 되돌아온다. 이때는 딱 절반이 됩니다. 그렇죠? 근데 모든 코스가 이런 것은 아니에요. 이렇게 코스가 이렇게 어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서 끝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어디에서 여기서 이제 되돌아오죠. 그러면 절반은 아닙니다. 반환이라는 것은 어 길이에 상관없이 방향이 되돌아오는 방향을 얘기한다. 그래서 어 이 되돌아올 어 돌아올 반자를 써야 된다. 절반이란 반을 쓰면 안 된다. 이렇게 되죠. 소유물 반환 청구권 막 이런 얘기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에 절반 반자요. 절반 반자를 쓰고, 그렇죠? 절반 반자를 쓰고 다시 어, 이 반자를 쓰면 배반한다. 그런 뜻이에요.
어, 반란을 일으켰다. 반역한다. 배반한다. 또 이반한다. 민심이 떠나간다. 민심이 이반한다. 이반할 때는 이 두 글자를 다 씁니다. 그래서 배반한다는 어, 반자와 이렇게 반대한다, 아, 돌이킨다는 반자와는 좀 구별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밥식자를 붙이면 밥을 뜻하는 밥반이다. 그렇죠. 백반이다. 백반. 흰, 흰밥에다가 먹는 음식을 백반이란다. 조반은 아침밥을 얘기하죠. 골동반이다 하면 비빔밥을 얘기하죠. 골동반. 골동할 때는 골동품과 같은 골동이에요. 골동반은 비빔밥을 얘기한다. 맥반석이다. 맥반은 보리밥을 얘기하겠죠. 그렇게 보리밥처럼 이렇게 어, 보이는 그런 돌이다. 돌 속에 이렇게 보리살이 이렇게 점점이 박혀 있는 듯한 모양, 그런 것이 맥반석이다. 이렇게 되죠. 자, 꼴추자는 보면 이 자체로는 잘 안 쓰인다. 반추 정도에 쓰인다. 다른 어, 낱말은 우리가 별로 우리 생활에서는 지금 잘 안 쓰인다. 그렇지만 여기에 달릴 주자를 넣으면 달릴 추, 달린다. 달릴 추예요. 추세가 어떻다. 예, 어떤 추세, 달려나가는 형세다. 그렇죠? 어디로 가는 형세. 지금 어떤 어, 예를 들어 주식의 주가의 변동 추세가 어떻다. 어느 쪽으로 가느냐. 아, 그런 형세를 나타낸다. 추세다. 귀추, 귀추가 주목된다. 어디 달려가서 어디로 돌아오느냐, 어디로 결국은 갈 것이냐 하는, 그럴 때 이제 귀추가 주목된다. 그리고 우부방이라는 것은 주로 지역, 그렇죠. 땅, 이런 나라 이름을 쓸 때 많이 쓴다. 나라 이름 추다. 추노다 하면 추나라와 노나라를 얘기한다. 추나라는 누가 유명하냐면 맹자가 태어난 나라다. 맹자의 나라다. 노나라는 공자의 나라다. 그래서 추노하면 어, 맹자와 공자를 가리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 예전에 인천의 옛 이름이 미추홀 할 때도 어, 이 추자를 쓴다. 그렇죠. 미추홀. 자, 여기에 어, 가죽 피자를 쓰면 주름이다. 주름추다. 어, 추면이다 하면 주름이 많이 있는 얼굴을 얘기한다. 잘 쓰진 않으리라 생각이 됩니다만 이런 주름추다. 새추자를 넣으면 병아리를 얘기한다. 병아리 추. 봉추다 하면 어떨까요? 봉추라는 것은 봉황의 새끼를 얘기한다. 그래서 어, 앞으로 장래성이 있는 젊은 사람을 봉추라고 한다. 아, 그렇, 그렇죠. 그리고 아직 새끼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 크게 될 그런 영웅, 지금 어, 저 속세에 묻혀있는 영웅을 봉추라고 한다. 우리가 복룡봉추 또는 와룡봉추, 와룡, 어, 엎드려 있는, 어, 누워있는 용이다. 복룡이다. 그렇죠. 마찬가지다. 요, 어, 와룡이나 복룡이나. 이것은 이제 제갈공명을 어, 복룡이라고. 봉추는 이제 방통이다. 삼국지는 방통. 제갈량과 방통을 합쳐서 복룡, 봉투라고 한다. 봉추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죠. 네.
오늘 반추, 네, 반추, 어, 다시 꼴을 다시 씹는다. 그렇죠? 꺼내서 다시 씹는 것이 반추다. 신자체와 똑같다. 근데 간체자는, 중국의 간체자는 추자, 꼴추자가 좀 특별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어, 여기에는 이것이 사실은 손을 뜻하는 글자다. 원래 추자에 손을 뜻하는 글자가 있, 있었죠. 뭐 그것을 나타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반추한다. 그렇죠? 그리고 반추동물, 이런 낱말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